뭐 잡으러 가요?
카쿰.
카쿰을 잡으러 가는데 왜 점점점이야? 어? 사자는 토끼를 잡을 때도 최선을 다한다고. 응?
키읔.
키? <laughs> 키? 어이씨. 사자냐고요? <laughs> 나 사자지. 난 사자요. 몰랐어? 가자. 가보자. 손도 아직 뉴비. <laughs> 맞지? 맞지? <laughs> 잡을 수 있을까? 어...
뇌정지 왔다. 크크크.
잠깐만. 나 뭐, 잠깐만. 잠깐, 잠깐. 어, 잠깐, 잠깐, 잠깐. 어, 잠깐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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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극딜 버프를 하려면, 극딜을 넣으려면, 아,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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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이거 깔고, 깔고, 한 다음에, 어, 잠깐만. 어? 어, 나 스킬이, 아! 잠깐만. 극딜, 이게 빠져있어. 이거 쓰고, 이거 쓰고, 이거 쓰고, 이거 쓰고, 그 다음에 이거 쓴 다음에, 빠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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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다. 어, 나 어디 있어? 오호! 아, 도망쳐! 아니! 개빡치네, 그냥. 아, 잠깐만. 아이씨. 잠깐만, 정비를 좀 해. 내가 왜 못 잡았는가? 아, 나, 나 레투다도 안 썼네. 근데 카데나가 무적기가 있어? 허슬이 무적이야? 허슬이 무적기가 어딨어? 아, 이 초 동안 무적이네?
어휴 부끄러워.
그러네. 어휴, 부끄러워? <laughs> 어, 나, 나도 부끄러워. 어? 그럼 이제 일 번, 이 번에 이거 프로페셔널까지 써야지. 그지? 일 번, 이 번 프로페셔널 쓰고 레투다 쓴 다음에 그러면 들어가서 <laughs> 들어가서 <laughs> 씨, 개 어렵네. 음, 나머지 필요 없네. 오케이. 그러면 들어가서 크나범 갈기고 메일 오드너스 깔고 버프 싹 다 써고 takedown 쓴 다음에 딜 따다다당 하면 되는 거죠? 오케이. 아이, 크러쉬가 쿨이야! 아! 됐어. 범 쓰고 그 다음에 메일에다가 오드너스 깔고 으악! 택 다 받고. 아니!
아, 잡긴 했네. 아, <laughs> 잡았다. 아, 씨. 아, 나 너무 집중했어. 나 너무 힘들어. 아, 씨. 큰일 났다. 이거 어떡하지? <laughs> 아, 아, 나 너무 힘들어. 아, 으, 아, 아. 어, 잠깐만. 나 이거 테네브리스 링도 안 꼈네. 사냥을 하면서, <laughs> 사냥을 하면서 좀 힐링을 해야겠다. 아, 이씨, 나 어떡하지? 아, 잘못된 선택이 아니었을까? <laughs> 바로 카벨까지? 나 일단 나봄. 나봄 됐고, 샤프. 샤프. 아, 이 샤프가 생각보다 쉽지 않네, 이게. 다시. 나봄 샤프 클이다. 오케이. 다시 나봄. 나봄. 샤프 클. 오케이. 이렇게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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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간다. 난 허접이니까 일단. 어! 자, 잠깐만. 어? 이거 방금, 방금은, 이거는 저거였어. 방금은, 이거는, <laughs> 나 억울해. 방금은 반대를 보고 점프를 눌렀는데 점프가 안 나갔어. 방금은 나 억울해. <laughs> 넌 죽어.
장인처럼 샤프 위점 체이스 쓰죠.
샤프 위점 체이스? <laughs> 샤프의 위점, 우와! 나한테 무리한 걸 시키지 마. <laughs> 어, 잠깐만. 어, 죽을 뻔했어. 죽을 뻔했잖아. 죽을 뻔했잖아. 좋아. 이제 한번 해봄직 할 것 같아. 아! 아이. 그렇게 <laughs> 무너지고 마는데. <laughs> 무너지지 않아. 이번에 확실히 아까보다 많이 깎았다. 그죠? 똑같은 시간 대비. 아, 맞아. 극딜도 늦게 돌렸는데. 그지? 맞아, 맞아, 맞아. 뒤로 날아가지고 클로를 쓰면 죽기 때문에 뒤로 날아가지고 샥 피해주고 샥.
어! 와씨. 아니 얘가 갑자기 앞으로 튀어나가. 이제 슬슬 올리고. 어 잠깐 잠깐 잠깐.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 잠깐. 어? 나 저거 쓴 건가? 와, 이번에 좀 맛있게 들어갔다. 아니 왜? 에, 왜? 왜 이러는 거야? 왜? 어 잠깐만. 아, 오, 오, 쉴드 만세. 쉴드 만세. 어, 깼다! 아, 깼다! 대박 꿈틀이! 아! 아, 씨. <laughs> 너무 힘들었어. 이거 매주 어떻게?
피니투라 페투치아.